오늘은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일상을 공개한 비투비 이창섭의 집과 방송에 나온 장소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창섭이 거주하는 아파트는 서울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베네치아의 33평 아파트로 자가인지 전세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매매가는 9억, 전세가는 5억 5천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창섭의 강아지 구리가 다니는 애견 유치원입니다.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펌킨 펫하우스로 애견 호텔과 유치원, 카페를 동시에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창섭이 구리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점심 식사를 하러 방문한 돈가스 가게인데요. 이곳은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가나 돈가스의 집으로 택시기사님들이 모이는 기사식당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창섭이 방문한 찜질방입니다. 이곳은 동대문에서 가까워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도 즐겨 찾는 24시 찜질방으로 서울 중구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 지하에 위치한 황금스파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비투비 이창섭이 공개한 일상 속 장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